롯데가 시즌 초 강팀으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강팀의 조건이란 무엇인가요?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우선 연승 후에도 연패에 빠지지 않고 그동안의 성과를 없애지 않는 것, 그리고 마음을 잘 추스러서 본 기량을 그대로 발휘하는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. 오늘 롯데가 바로 그 길목에 서 있습니다. 롯데는 어제 오 연승이 마감된 후 오늘부터 정상적인 선발 로테이션을 가동시킵니다. 그 기로에 서 있는 롯데, 오늘 큰 분기점이 될 경기를 맞겠죠. 오늘 그 중요한 경기는 서준원 선수가 마운드에 서게 됐습니다. 서준원 선수 지난 시즌 두산을 상대로 한 기록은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. 두산을 상대로 한 첫 선발 경기인 오늘 허문회 감독은 일부 성적보다는 아무래도 작년에는 많은 경험을 했고 또 올 시즌에는 분위기가 달라졌다며 자신의 공에 큰 자신감을 가진 모습을 보면서 믿고 기용했다고 밝혔습니다. 오늘 상대로는 국내 대표 우완 영건인 이영하 선수가 나서게 되는 만큼 이 둘의 맞대결 많은 기대가 되고요. 한편 야수진의 선발 라인업에서도 양팀 모두 한 자리씩 변화가 생겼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계석에서 마저 살펴보시죠.